네, 시사 토크쇼 시사적중 이 부입니다. 강 박사님, 지금 저 우리 그 김종인 비대위원장 이걸 어떻게 변화무쌍하다고 그래야 되나?
네.
아니 이분 지금 요즘에 행보로 봐서는 어, 진보주의자세요. 누가 이분한테 보수의 무슨 아이콘처럼 얘기할 수 있는 분 없다라고 봐요. 그러니까 통합당의 어떤 지금 수장이잖아요, 사실상. 근데 이분을 뭐 보수 아이콘 이런 얘기는 안 먹힐 것 같아. 아, 평상시도 이렇게 그냥 확 변하시는 건 아닐 것 같은데 하여튼 진보 쪽에서 긴장하는 것 같아요. 제가 뭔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기본소득. 이거 원래 진보 상품 아니에요? 근데 이걸 내놓으셨거든요. 그리고 이걸 자꾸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구체화하고 계신데 이거 어떻게 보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조금 더 지켜봐야죠.
기본소득 얘기?
어, 그러니까 뭐 좀 더 지켜봐야 되고, 근데 아까 말씀하신 거에다가 조금만 설명을 좀 드리면, 김종인 비대위원장은 원래 뭐 보수주의자인 적은 별로 없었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어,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양반은 사실은 이제 독일에서 공부를 했어요.
음. 네. 예.
유럽 쪽은 대체로 그 뭐 프랑스가 조금 더 왼쪽이고 뭐 독일이 조금 더 조금은 더 오른쪽이다 하지만 대체로 유럽은 이 좌파 사회주의적 성향들이 좀 대체로 깔려 있어요.
좌파 쪽이긴 하죠. 예. 예, 예.
그런 인권에 대한 기본적인 인식도 그러하고 뭐 평등이나 복지에 대해서 대체로 유럽들은 유럽에서는 대체로 뭐 물론 반작용으로 극우 세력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걸 깔고 있어서 거기서 공부하고 오고, 또 이 양반이 이 양반이 <laughs> 우리 김종인 위원 <laughs> 죄송합니다.
음, 음. 네. 예.
김종인 위원장께서 사실은 젊은 시절부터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우리 지금 이번에 우리 코로나 사태로 아주 주목을 받은 전국민 의료보험제에 대한 최초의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추진에 시작을 쳤다는 거고, 예, 그다음에 우리 팔십칠 년 헌법의 경제민주화 관련 조항을 넣자고 끝까지 우겨서 그거를 집어넣은 당사자이기도 하고, 보면은 뭐 정당을 뭐 보수 저 저 뭐 이게 저 왼쪽 오른쪽으로 좀 왔다 갔다 하신 거는 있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정통 보수나 보수의 아이콘 이런 식으로 평가받기에는 조금 더 다양한 면이 있고요.
음. 네. 아, 그, 그렇겠습니까? 네. 음. 예. 음. 네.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기본소득 문제를 제기하고 이걸 가지고 이제 뭐 아직 본격적이진 않습니다만은 그 여의도나 이 저 국내 여론 전체적으로 지금 약간의 이제 파장이 일어나기 시작한단 말이죠.
네.
전 이게 이제 김종인 위원장 효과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왜, 왜 김종인 위원장이 그 비대위원장이 돼야 되느냐라는 의, 의견이 많이 나올 때 이런 거를 염두에 두고 그런 얘기 하신 분들이 많은 거죠.
어.
저도 그렇게 본 거고.
아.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분이 정통 보수의 입장에서 쭉 왔던 분이 이 얘기를 하면 좀 이상해.
예.
근데 원래 그런 얘기 해오시던 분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여, 여, 어려운 여건이지만 들어오자마자 던진 게 이거는 뭐냐면 이게 어젠다가 니 거 내 거가 없었지만 약간 그런 게 있었어요.
음.
그다음에 최근에 뭐 그 사회 경제적으로 양극화가 심해지고 정치적으로 이제 극단화가 되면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도 그렇고 외국도 그렇고 정치가 약간 그 부족주의로 회귀한다.
네. 음, 음. 예. 네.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만 노는 식으로 자꾸 이게 자꾸 갈라지고 갈라지고 내 것만을 챙기는 그 부족주의로 이제 그 회귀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부족주의가 말하는 가장 특징은 아무도 못 건드리는 토템이 있는 거고요.
음.
그 절대로 건드리면 안 되는 터부가 있었던 거예요.
예, 예.
제가 얼마 전에 한번 우리 저 진행자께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전에 노무현 대통령이 반미는 왜 안 돼? 라고 했던 거는 음. 그야말로 이 시대의 터부를 건드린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진영에서, 우리 진영에서는 이 문제는 못 건드리라는 식으로 토템, 응?
어.
우리가 고매자손이라는 식 그런 것들을 깨야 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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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리고 이건 절대로 넘어가면 안 돼. 우리 사회에서는 이 이상 용납이 안 되라는 그 터부의 금기선을 넘어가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왼쪽 저 좌파 진영, 그 진보 진영에서는 그런 시도들이 있었어요.
예.
특히 이제 아까 얘기했던 그 남북 문제와 관련해서 과거의 북한 문제는 그야말로 터부예요.
네. 음.
언급 자체가 하면 안 되는 거였어요.
음.
그걸 넘어갔어요. 그거에 대한 평가와 상관없이, 응?
예.
그 사람이 무슨 뭐, 뭐 어떻게 하고 나니까 그 사람이 빨갱해서 그랬다. 뭐 누구는 용감한 거다. 뭐 누구는 통일운동이다. 누구는 뭐 무슨 저, 저, 그 사람 사상적 의심스럽다. 논란이 많았지만 예를 들어서 그 뭐 문익환 목사의 방북이라든지 임수경의 방북이라든지 뭐 심지어 황석영, 소설 황석영의 방북이라든지 이걸 통해서 사람들이 뭘 느끼냐면 아, 저기가 절대로 못 가는 데는 아니었구나.
음. 예. 음, 음.
어. 아, 저기는 빨갱이만 갔다 오는 데인가? 또 그 나중에 보면 또 우리가 또 개성도 갔다 오고 뭐 우리 저 무슨 민간 교류를 통해서 평양도 갔다 오고 하면서 어, 갔다 올 수 있구나.
음.
갔다 오다가 다 빨갱이는 아니구나.
예. 음.
뭐 이런 식의 은연중에 그런 것들은 이제 그 넘지 못한 사람들을 넘어가는 게 있는데 보수도 지금 저 이 미래통합당 계열에서도 그 선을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예. 예.
지금같이 완전히 몰락을 해가지고 싹이 있냐 없냐 정말 황무지처럼 돼 있다라고 하는 이런 평가를 받는 상황 같으면 단순히 큰 걸음 한 보폭을 넓게 뛰는 정도로 충분치 않을 수 있어요.
네.
정말로 호랑이가 계곡을 뛰어넘듯이, 예?
네, 네. 음.
호도협이라고 있잖아요. 저 중국 가면은 호랑이가 깊고 넓은 계곡을 뛰어넘듯이 그, 그 금기와 터부의 영역을 넘어가 보고 우리가 정말 신성시하는 그 토템의 굴레로부터 좀 벗어나서 한번 해보면은 안에서도 약간 그 섞이는 거죠.
예. 예. 음. 예. 음.
shaking 되는 게 있고 예를 들어 뭐 상대 진영이 있다 하면 거기도 마찬가지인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뭐 보수, 진보, 뭐 좌파, 우파 하는 얘기는 사실은 아시잖아요.
예, 예.
좌파 우파의 뿌리는 그 천칠백 년대 그 프랑스 혁명에서 나온 얘기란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강경파가 왼쪽에 앉고 그 온건파가 이제 우측에 앉는 바람에 좌우가 된 건데, 그때 나온 얘기가 이천이십 년에 먹히냐는 얘기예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보수 진보, 뭐 노동 중시냐, 무슨 뭐 그 기업의 자유로운 활동이냐, 이것도 보면 산업화 초기 단계에 특히 그 좀 미국에서, 미국에서 사실은 초기에 막 그 독점적인 자본들이 막 나왔잖아요.
예.
록펠러도 그렇고 무슨 저기 그 록펠러 그렇고 저 스탠퍼드 오일 누구죠? 뭐 이런 식으로 그저 철도, 철강, 오일 이런 쪽으로 지금 아주 전설적이 된 미국의 거부들은, 아주 부자들은 당시에 그 정말 아무 꺼리낌 없이 본인들이 다 했어요.
예.
실제로 그 과거 미국의 노동 현장을 보면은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아주 노동 탄압도 심했던 거고, 노동자 인권이 무시했던 측면도 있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유럽의 그 초기 산업화 시대에 유럽의 노동자들이나 그 미성년 노동자들이 겪었던 거를 이십 년대 초반까지 미국의 노동자들이 겪은 측면이 있어요.
네. 음. 네, 네. 음.
근데 사실 그 당시로 보면은 이런 좌우의 대립이라든지 뭐를 중심으로 되고 하는 얘기가 선명하게 선이 그어졌어요.
음.
근데 지금 예를 들어 사 차 성명, 산업혁명 이 얘기가 되고 무슨 이제 과거 일자리들이 앞으로 뭐, 어, 인공지능이 더 발달하고 뭐가 더 발전하면은 과거 일자리들이 뭐 절반 정도는, 아, 현재 일자리가 앞으로 뭐 한 세대가 지나면 절반 정도 없어질 거다 얘기하는, 그러니까 노동의 의미도 달라지고 음. 또 더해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지고 과거에 우리가 노동에 임했던 환경과 역, 어, 조건이 다 달라졌어요. 재택근무도 그렇고, 어? 그다음에 공장 무인화도 그렇고, 뭐 이제 막 미국, 저 유럽에서 나오는 스마트 공장도 그렇고, 아, 그런 흐름이 있었던 와중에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삶의 방식이 많이 바뀌다 보면 아마 우리가 전통적으로 갖고 있던 그 자본과 노동의 관계, 뭐 성장과 분배의 문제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다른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현재까지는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기본소득에 대해서 검토하고 논의하자라고 했던 얘기는 내일부터 하자. 우리가 민주당보다 더 먼저 기본소득을 하겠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던진 거예요.
예.
저 미래통합당 같은 보수정당 계열, 보수계열 정당에서 던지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그 어젠다를 먼저 던진 거예요.
예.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이거는 안 던졌어도 어차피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 나올, 나오고 있는 얘기예요.
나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그냥 호응 정도가 아니고 우리도 하겠다고 던져버리니까 사실은 약간 이게 전선이 없어졌어요.
예.
대신에 아마 김종인 위원장도 알고 계실 거고 대부분의 사람이 알고 있는 것처럼 하자라고 하는 말을 하시는 분들조차도 이게 현실적으로 진행될 때는 굉장히 많은 검토와 논쟁과 준비가 필요할 거다. 그리고 아마 불가피하게 기본소득이 현실화되기 위해서는 기본 전제가 증세가 전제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러면 이제 다시 당연히 세금을 올리는 문제를 국민들한테 동의를 얻어야 되는 건데 그 동의를 얻어가면서 기본소득까지 가는 과정이 뭐 아무리 지금 여야 정당들이 서로 뜻을 맞추고 뭐 어제 지금 그 얘기하신 거잖아요.
음.
김종인 위원장하고 우리 심상정 위원장이 하, 우리도 서로는 기본소득 검토해보자.
예.
본인들도 다 알아요. 이게 말은 하고 국민들한테 우리는 기본소득을 주장하고 있습니다라고 손은 들었지만 이게 현실적인 정책이나 구체적인 집행으로 연결될 때는 엄청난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음.
그리고 그때 가면 이분들이 정치권 현장에 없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러겠죠. 음. 없을 수도 있는 거죠. 예.
예.
<laughs>
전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보고. 예. 그러니까
하여튼 김종인 위원장이 선빵을 때렸습니다. 네.
그렇죠.
예, 선빵 때렸는데 그게 지금 민주적 입장, 민주당이나, 그러니까 저 여권 쪽에서, 범여권 쪽에서는 아, 뭔가를 하나 놓친 것 같아. 괜히 큰 거를. 지금 기분은 그렇게 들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음, 뭐 그건 뭐 <laughs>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요.
예. 예, 김종인 위원장, 심상정 정의당 대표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어, 저희가 어느 신문은 거친 만남이라고 그랬는데, <laughs> 제가 보기에는 거친 거보다는, 어, 외려 김종인 위원장이 포용을 한 거 아닌가. 심상정 의원의 그 주장까지도 다 껴하는 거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을 해서 그냥 보수 진보 떠나자 이렇게 제목을 뽑아봤어요.
음.
어, 저런 분위기가 아니었나요? 어떻게 보셨나요?
뭐 지금 당장은 그 이 부족주의 음, 토템과 터부를 끌어안고 가는 이 부족주의적 정치 행태가 당분간은 유용할 거예요.
예.
그리고 아마 지금 미국이나 유럽의 일부 국가를 보면은 그게 그런 식으로 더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경계해야 될 것은 이 좌든 우든 포퓰리스트들이 국가를 끌고 가는 상황은 좀 피하는 게 좋지 않겠냐라는 게 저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네네. 예. 음. 예.
그런 점에서 그런 시작도 그렇고 결국 돌아서 다시 되돌아가는 게 보수와 진보라는 개념 자체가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거냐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고민을 해보자는 얘기고, 그리고 더 나가면 더 좀 거칠게 말씀을 드리면 과연 우리가 보수나 진보에 대해서 정치권에 있는 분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 국민들이 한번 진지하게 그걸 고민해 본 적이 있냐 이거예요.
음. 음.
그래서 과감 이제 좀 무식하게 던져본 얘기가, 아, 우리나라에 보수가 있은 적이 있었어요? 우리나라에 진보가 있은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아니에요.
네, 네, 네.
그거는 마치 그 저 일종의 그 종교 집단 비슷한 사이비 집단의 교조와 비슷한 수준으로 우리가 뭐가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하나 들어가보면 없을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더군다나 있다 하더라도 그게 과거의 환경에서 적합한 이데올로기였기 때문에 현재 상황과 여건에 맞는 이데올로기인가에 대해서는 또 한 번 우리가 스스로 돌아보고 그거야말로 혁신해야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그냥 말로만 되는 게 철학적인 논지로 되는 게 아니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의제를 한번 던지면서 이걸 통해서 그럼 너의 정체성은 뭐고 우리의 정체성은 뭐고 그럼 우리가 둘이 서로 이렇게 맞는 건 뭐고 도저히 합의가 안 되는 건 뭔지에 대해서 이렇게 국민들 앞에 보여주면 아, 이 정당이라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치가 이루어지는구나 하는 거를 국민들한테 보여주는 계기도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음. 예. 그 김종인 위원장이 이날 당대표를 그 정의당의 심상정 당대표를 그 만나면서 음, 좌다 우다 진보다 보수다 그런 논쟁 자체가 국민 생활과는 관계가 없다. 아, 얘기했고 실질적으로 어려운 국민을 어떻게 잘 다가갈 수 있는가를 생각하는 정책 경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두 당이 정책적으로 협력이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보세요?
뭐 가능할 수도 있죠.
어, 그렇게 보시니까. 그러니까 정의당이 범여권으로서 민주당 편이 아니라 미래통합당과 정책적으로도 예.
그거는 저 우리가 이제 너무 오래돼가지고 식상한 말이지만 정치는 생물이라 그러잖아요.
예, 예, 예.
음, 따지면 범여권이라고 할 거고, 음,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뭐 왼수처럼 이렇게 등이야 돌리겠습니까만은, 그리고 또 뭐 그 지금 여권으로 보면은 정의당이 민주당의 편만 들고 갈 필요도 없고, 그러게 너무 억울하잖아요, 사실은.
네네. 음. 음.
음, 그래서 저, 저, 지금 저 심상정 대표도 그렇고 정의당도 그렇고, 뭐 심상정 대표의 저 대표시니까 우리 저 보수 정당의 저 미래통합당의 김종인 비대위원장가 저렇게 뭐 화기애애하게 얘기할 수도 있죠.
네. 음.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양쪽은 넘어서서 선이 있어.
네. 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런 환경에 나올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이번 이번 지난 총선의 후유증 후폭풍이라고 봐야죠. 어, 그러니까 이게 그, 그 공수처를 위해 가지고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던져주길래 그걸 덥석 받았더니 공수처는 낼름 뽑아먹고 더불어시민당을 만들어가지고 정의당한테 와야 될, 정의당이 자기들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비례대표를 지금 민주당이 다 가져갔잖아요.
음. 서로 아픔은 있죠. 총선에서. 예. 음. 네. 음. 음. 그렇죠.
물론 핑계야 그, 그 당시에 미래통합당이 그 미래한국당을 만들면서 이제 빌미는 제공했지만, 심상정 대표 입장에서는 본인이 책임지고 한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 개정 협상, 공수처법 개정 협상 결과가 다 아무 실효도 없이 무효화된 거 마찬가지잖아요.
음. 네. 음. 그렇죠.
그리고 지금 뭐 문제가 되고 있는 이제 몇몇 의원들 있잖아요.
네네.
뭐 예를 들어 뭐 저 뭐 <laughs> 이름 얘기할까요?
네네. 음.
윤미향 의원이든, 어?
네네. 네.
뭐 누구든 뭐 양정숙 의원이든 뭐 이런 양반들이 어찌 보면 그 더불어시민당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았으면 그 자리에 그 사람들 대신에 우리 쪽 누군가가 의원이 달아서 지금 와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렇겠죠.
그런 상황이면 내가 보기에 기꺼이 그 민주당하고 여러 가지 협조를 할 수 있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심, 저, 심상정 대표나 정의당의 민주당하고 과거처럼 지난 이십 대 국회처럼 뭐 사 플러스 일 하듯이 이렇게 긴밀하게 협조해가면서 해야 될 이유가 없어.
네. 이유는 없어요. 예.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민주당에서 오히려 뭔가라도 이제 제시가 하는 거지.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심상정 저, 저, 대표나 그 정의당도 이 기본소득 이런 문제를 그 레버리지 지렛대 삼아가지고, 어, 미래통합당도 한번 이렇게 해보고 민주당의 어떤 그 저 뭔가를 이렇게 좀 시도해보려는 여러 가지 카드로 쓰는 거죠.
네. 네. 음.
뭐 범여권 이렇게 딱 이렇게 범여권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해진 고정불변의 걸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김종인 비대위원장. 아니, 당으로 얘기할게요. 미래통합당 그리고 정의당. 네, 이십일 대 총선에서 서로의 아픔을 하나씩 갖고 있는 두 당의 대표가 만났는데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다. 이렇게 제가 평가를 하면서 아픔은 아닙니까?
아픔 이런 얘기는 할 필요 없고요. 어, 어. 다들 계산이 있는 거예요 지금.
아, 네네. 계산이 있으니까 만났을 거고.
음, 계산이 있어서 저렇게 이제 화기애애하기도 하고 또 어떤 순간 가면 또 뭐 저 직접 본인들이 얘기는 안 하겠지만 저 가시도치 말도 할 수도 있는 거고.
예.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자, 요 꼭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유승민 저 전 의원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이 이제 그 여의도 생활을 마감을 하는데 이제 정, 뭐 정계를 떠나는 건 아니라는 거를 좀 강조를 했어요. 이제 그래 가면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 어, 보수가 혁신했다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 무너지지 않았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고 갔는데 저분이 그 혁신이라는 게 지금 말씀하셨던 김종인 비대위원장의 혁신인지 그거 그 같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또 하나가 저 이천구 년도에 보수가 부자, 재벌, 대기업, 연세 많은 분만 대변하다가 언젠가 국민에게 완전히 버림받겠다 생각을 했는데 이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결국 이천십육 년 탄핵이 왔다 이런 주장을 했거든요.
음,
말씀은 맞는 건가요? 어떤 겁니까? 제대로 인식을 하고 계신 거예요?
뭐 구구절절이 맞는 말씀이죠.
현실인식 맞는 건가요? 음. 자, 이 시점에서 유승민 후보가 이걸 지금 이천십육 년, 이천구 년, 이천십육 년을 되새겨보고 있습니다. 어, 어떤 의미가 있는 거죠? 본인을 좀 알아달라는 건가요? 아니면 그때 당시 정말 잘못했다는 건가요?
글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laughs> 뭐 다 그 말씀하신 게 다 포함이 돼 있죠.
<laughs> 예.
그러니까 일단은 뭐 대권 도전을 선언을 했기 때문에 대선 후보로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해야 되는데 이 과거에 대한 반성 얘기가 계속 남아 있으니까 그걸 굉장히 좀 머릿속에 지금 이렇게 무겁게 지금 눌리고 계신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탄핵에 대한, 그러니까 그다음에 지금 어찌 됐건 총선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의 후유증이라든지 그거의 그 원죄로부터 그 이 미래통합당 계열의 보수정당 정치인들이 자유롭지 못해요.
예. 음. 음. 네. 음.
그게 내후년 대선이나 지방선거까지 연결이 될지 안 될지까지 현재로서는 예단하기는 어렵지만 적어도 현재 시점에서는 그게 이제 부담스러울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이제 반응이라고 보고 그거에 대한 이제 본인의 이제 의사 표현이라고 보고요.
음.
이제 다음에 이제 또 뭐 다른 게 나오겠죠. 앞으로 이제 뭐 미래에 대한 얘기도 나오겠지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볼 때 유승민 대표가 참 훌륭한 정치인이고 여러 가지 보수의 중요한 자산이시긴 한데 하나 아쉬운 점은 조금 늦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아.
조금 더 과감할 땐 과감할 필요가 있겠다 싶은데 되게 보수 성향의 정치인들이 그, 그런 그 말씀이나 행동에 있어서 보수적인 것도 있어요.
음. 음. <laughs>
과감성이 조금 떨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빨리 바뀔 때는 그 조금 빨리 바꿀 수도 있어요.
음.
그 옛날에 군자 표변이라는 게 군자가 바뀔 때는 정말 표범이 털갈이 할 때 바뀌듯이 확 바뀌라는 거거든.
예, 예.
어설프게 바뀌지 말란 뜻이에요.
음.
그러니까 군자가 말을 함부로 하지 않되 때가 됐을 때는 표변하듯이 정말 확 바뀌라는 건데 이렇게 차근차근 가다 보면 변화가 실감이 안 나요.
예. 음. 예.
우리 조금 전에 했던 얘기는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그 비대위원 되고 나서 처음 던진 기본소득 얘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음.
예.
앞으로 이 정가에서 이렇게 내일부터는 아무도 얘기 안 하고 사라질 그런 이슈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분간 간다니까요.
음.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적어도 현재 예상으로서는 일 년 십 개월 뒤에 저 차기 대통령 선거에 메인 이슈가 될 거라고 다들 예측하고 있었잖아요.
예, 예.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안 던질 수 없는 거를 먼저 던진 거예요. 끌려가서 한 게 아니고.
예. 음.
근데 사실 유승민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그 이 정도 얘기가 현재 시점에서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그 지적이 있다는 거를 뭐 좀 이렇게 좀 의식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 너무 숨고르기가 심해. 예. 음.
개울 하나 넘어가서는 안 돼요.
네.
보폭을 좀 넓혀야 되는 게 아니고 호랑이가 계곡을 뛰어넘듯이 군자가 표변하듯이 그 정도로 변화를 주지 않으면 국민들이 변화했다는 걸 실감을 못 한다니까요.
음. 네. 음.
그렇게 국민들이 차근차근 봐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정치권 주변에 있는 이 호사가들이나 뭐 정치평론가들이나 기자들은 예민한 변화, 예민한 그 단어 한두 개를 쓰고 안 쓰고까지도 의식을 하고 평가를 하고 해석해 주지만 국민들은 그거 아무 의미 없어요.
음. 음.
음. 국민들한테는 조금 더 커야 돼. 액션이 좀 이렇게 커야 되는 거야. 요런 정도 갖고 안 되고. 어, 그러면은 그런 점에서 대권 후보로 먼저 나서신 건 좋은데 선점의 효과가 좀 적어요. 이거보다 좀 더 가야지.
네. 크게, 예, 크게 뛰세요.
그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유승민 후보. 기왕 나간 거, 뭐, 내질른 거, 그냥 크게 뛰시는 게, 우리 저 강 박사님 지적이 아마 유승민 후보 측근에 있는 분들은 못 해줄 거예요, 이런 얘기를. 그래서 좀 오늘 좋은 말씀 들었다 생각하시고 크게 뛰시고. <laughs> 박원순 시장 얘기 오늘 좀 하고 싶었는데 못 찾았어. <laughs> 나중에 나오면 한번 꼭 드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사적중 이 부에서는요, 우리 김종인 그 비대위원장, 심상정 정의당 당대표 만남을 중심으로 전해드렸습니다. 삼 부에서 오늘 좀 뵙겠습니다. 주말에 보내드릴 삼 부 방송 잠시 후에 계속되겠습니다.